LG전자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AI 테크팩토리의 백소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CES 2026 현장에서 발표된 LG전자의 로봇 사업 로드맵에 대해 심층 분석한 내용 준비했습니다. 류재철 사장이 직접 밝힌 홈로봇 LG 클로이드의 상용화 시점과 LG그룹 전체가 가동하기 시작한 로봇 생태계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LG전자가 왜 로봇 하드웨어를 넘어서 액추에이터 부품 시장까지 진출하는지, 그리고 엔비디아와의 파트너십이 로봇의 지능화와 상용화 속도를 어떻게 획기적으로 단축시키고 있는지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통해서 LG전자의 포트폴리오 전환과 로봇 사업의 투자 가치를 판단하는 데 결정적인 핵심 내용들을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AI 테크팩토리 채널은 LG전자를 중심으로 AI 업황과 투자 방향성을 냉철하게 풀어가는 채널입니다. 제가 채널을 시작한 지는 2달 남짓으로 얼마 되지 않았지만 주식 전문가로는 10년 이상 활동해 왔는데요. 여러분들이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채널 성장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양질의 돈 되는 정보를 통해 여러분들의 투자 수익 극대화를 도와드릴 테니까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 내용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G전자는 이번 CES 2026에서 자사 최초의 본격적인 홈 로봇인 LG 클로이드를 공개했습니다. 이 로봇은 머리와 두 팔이 달린 상체, 그리고 휠 기반의 자율주행 하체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류재철 CEO가 직접 밝힌 이 로봇은 집안일을 자동화하여 고객에게 자유를 제공하는 zero labor home 전략의 마지막 퍼즐입니다. 특히 이번 발표에서 주목해야 할 대목은 더욱 날카로워진 상용화 타임라인인데요. 류재철 사장은 속도보다 안전과 신뢰가 우선이라고 선을 그으면서 지금부터 시작해서 2027년 현장 실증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뒤에 시장 반응에 따라서 최종 출시 시점을 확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즉, 단순히 언제 제품을 내놓느냐는 차원을 넘어서 실증을 통한 데이터 축적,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한 상용화라는 체계적인 프로세스를 공식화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아울러서 로봇 판매에 그치지 않고 구독 서비스와 연계해서 고객 접근성을 높이는 비즈니스 모델의 전환도 함께 검토되고 있습니다. LG전자는 로봇 완제품을 넘어서 로봇의 핵심 관절이 되는 액추에이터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로봇용 액추에이터 브랜드인 LG 악시움은 LG전자가 세계 최고 수준의 가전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었던 구동 제어 기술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액추에이터는 로봇의 관절이자 전체 원가와 내구성을 결정짓는 핵심 승부처입니다. LG전자는 이미 전 세계 5개 나라의 생산 거점에서 연간 약 4,100만 대의 모터를 생산하는 압도적인 양산 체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세탁기의 심장인 인버터 모터 누적 1,000만 대 이상의 생산 노하우와 청소기용 초고속 모터 역량을 로봇 관절로 그대로 전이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악시움의 핵심 강점은 세 가지로 요약되는데요. 첫 번째로 고밀도 통합 모듈화입니다. 모터, 감속기, 제어기, 센서를 하나의 모듈로 통합해서 로봇 설계 유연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두 번째로 압도적인 품질, 원가, 납기의 QCD 역량입니다. 글로벌 가전시장에서 검증된 공급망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원가 경쟁력을 보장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정밀 제어 성능인데요. 가전의 저진동, 저소음 기술을 이식해서 인간 협업 로봇의 필수적인 정숙성을 구현했습니다. 로봇 부품 시장은 2030년까지 230억 달러, 약 33조 원 규모로 성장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LG전자의 이번 행보는 단순히 로봇 하나를 잘 만들겠다는 의지를 넘어서 부품 value chain에서 반복적인 매출 구조를 선점하겠다는 B2B 전략의 본격적인 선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LG의 로봇 사업이 타사 대비 강력한 차별점을 갖는 이유는 단순히 로봇을 잘 만들겠다는 선언에 그치지 않고요. 이를 즉각 실증할 수 있는 인프라가 이미 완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류재철 사장은 LG전자 및 그룹사가 보유한 전세계 20개 이상의 공장을 로봇의 test bed로 적극 활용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강력한 실증 인프라 위에 LG그룹 차원의 수직 계열화된 생태계가 결합됩니다. LG 이노텍의 고성능 카메라 및 센서 기술, LG에너지솔루션의 고밀도 배터리, 그리고 LG CNS의 소프트웨어 및 통합 관제 역량이 유기적으로 엮여 있습니다. 이 생태계가 가동되면 상용화의 가장 높은 벽인 이 현장 데이터 확보 속도가 경쟁사와는 차원이 다른 수준으로 빨라지게 됩니다. LG전자가 지금 타사 대비 느려 보이는 부분이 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상용화 단계에서는 그 어떤 기업보다도 치고 나갈 수 있는 핵심적인 역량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산업용 로봇 분야에서는 로보스타의 기술력을, 상업용 로봇은 지분 61.1%를 확보한 베어로보틱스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베어로보틱스는 현재 전세계 20여 개국에서 1만 대 이상의 로봇을 운영하면서 서비스 로봇 분야에서 독보적인 실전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으며, 이는 향후 LG전자의 로봇 구독 모델의 핵심 자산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오늘 내용의 가장 중요한 내용인데요. LG전자의 로봇 사업 속도를 결정짓는 핵심 동력은 바로 엔비디아와의 긴밀한 기술 협력입니다. 엔비디아는 CES 2026에서 LG를 자사의 robotics stack을 활용하는 주요 파트너로 공식 언급했습니다. LG는 엔비디아와 함께 로봇용 오픈 파운데이션 모델인 아이작 그루트 및 시뮬레이션 기반 학습을 고도화하는 방향으로 협력을 확장 중입니다. 류재철 사장이 언급한 예상보다 빠른 상용화의 비결은 바로 이 엔비디아 플랫폼 기반의 디지털 트윈 대규모 트레이닝에 있습니다. 물리적인 환경에서 로봇을 학습시키려면 수만 시간의 반복 작업이 필요하지만 엔비디아의 옴니버스 및 아이작 심을 통한 가상 세계에서는 수천 대의 클로이드가 동시에 시뮬레이션을 수행하면서 학습 시간을 무려 100분의 1 수준으로 단축합니다. 또한 LG전자는 엔비디아의 차세대 robotics 전용 플랫폼을 전면 활용해서 on-device에서 복잡한 시각 정보를 실시간으로 처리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는 젠슨 황 CEO가 특별연설에서 클로이드를 직접 언급하면서 physical AI의 미래라고 평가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LG전자는 엔비디아의 로봇 파운데이션 모델을 자사 가전 데이터와 결합해서 사람의 모호한 명령까지 이해하고 실행하는 고도화된 지능형 로봇을 완성해가고 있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내용에도 불구하고 현재 LG전자의 주가는 탄력을 크게 받지 못하는 상황인데요. 오늘의 이런 내용들은 급등의 재료라기보다 LG전자의 모멘텀을 강화시켜주는 재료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LG전자의 가전회사라는 인식은 한 번에 바뀔 수 없고요. 지금 체질 개선을 위해 팩트로 체크되는 사업들과 실적 변화는 서서히 LG전자의 multiple에 반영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인식의 변화라는 건 무서운 거거든요. 제가 채널에서 LG전자 영상 올려드리면서 누차 말씀드렸듯이 LG전자는 단기 급등을 바라보면서 매매하는 종목이 아닙니다. 다가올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빅테크 관련 냉각 인프라 수주 소식이라든지 방금 말씀드린 엔비디아 등과 하고 있는 physical AI에서의 성과나 스마트 팩토리 로봇 수주 같은 내용들은 언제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기대할 만한 내용들이라고 봅니다. 항상 뉴스가 터지고 나서 주가가 날아가게 되면 그때 돼서 후회하시는 분들이 태반인데요. 제가 하는 매매는 뜨기 전에 잡는 매매고 팩트를 기반으로 한 상승 가능성, 확률이 높은 종목을 선취매하는 매매를 지향합니다. 뉴스 소식으로 큰 상승이 나오고 나서 이 위에서 올라타는 매매 언제까지 하실 겁니까? 그리고 이때 들어가서 수익으로 빠져나올 확률은 얼마나 높으십니까? LG전자를 바라보시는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놓치지 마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준비해서 올려드리는 거지, LG전자가 안 될 종목 같으면 저는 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반응 올 수 있는 건 제가 LG전자가 아니더라도 챙겨드리고 있잖아요. 제가 1, 2월 대비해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싹 다 정리해서 자료집 무료로 이렇게 드리고 있고, 이 자료집만 참고하셨어도 지금 삼성전자 필두로 해서 자료집 나간 이후에 40% 이상 수익 종목들이 이 자료집에서 세 종목이나 지금 나오고 있어요. 제가 이 자료집에서 제시드린 종목이 미국 주식 5종목, 국내 주식 5종목인데 이 10종목 중에 3종목은 삼성전자를 필두로 해서 이미 날라갔습니다. 자, 그럼 이제 7종목이 남은 건데 이 7종목은 안 갈 거냐? 제가 이 자료집에 가능성 높은 선침해 종목으로 선별해서 드린 거기 때문에 지금 얘네들이 아직 한 자릿수 수익률이지만 1월과 2월 사이에 언제 흐름 타고 터질지 모르는 종목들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것들 다 가져가시라고 구독자 감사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12월에 신청하셨는데 못 받으신 분들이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신청은 딱 한 번씩만 넣어주셔야지 전산 집계 오류가 안 나서 투자 전략서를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신청했는데 못 받으신 분들은 1월에 다시 한번 신청 딱 한 번만 넣으시고요. 받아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 안 받아가신다고 제가 손해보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 지금 매매하실 때 당장 가시적인 수익 간절하시다 하시는 분들만 신청하셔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누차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에 구독만 한번 눌러주십사 얘기 드리는 겁니다.
원래는 정회원 VIP분들 대상으로 유료 자료로 나갔던 거지만 지금 유튜브를 시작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는 겁니다. 수익 낼 종목 찾기 어려우신 분들, 단기적으로 움직일 유망주 필요하신 분들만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링크 클릭하시고 문자 전송으로 신청하셔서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아, 그리고 이 링크는 스마트폰에서만 링크 통해 신청이 되니까 PC로 보시는 분들은 왜 안 돼 하지 마시고 스마트폰으로 다시 들어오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양질의 영상도 올려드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해 추가 종목까지 알려드리고 저 정말 열심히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다 받아가셔서 계좌 풍족하게 큰 수익으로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제 오늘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LG전자의 2026년 행보는 명확합니다. 가전 중심의 사업 구조에서 벗어나서 로봇과 AI를 결합한 신성장 포트폴리오로의 전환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CEO 직속의 혁신 추진 담당 조직까지 신설한 것은 변화의 속도를 직접 관리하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명입니다. 로봇 사업은 이제 실험실을 떠나서 상용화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투자자 관점에서는 LG전자가 보유한 하드웨어 제조 역량이 로봇이라는 새로운 폼 팩터를 만나서 어떻게 플랫폼 수익으로 전환되는지에 주목해야 합니다. LG는 이미 국내 가전 구독 시장에서 연매출 1조 원을 돌파하면서 이 구독 가전의 수익성을 증명한 바가 있습니다. 이 성공의 DNA가 로봇 구독 서비스로 전이되는 순간 LG전자의 기업 가치는 단순히 가전 제조사를 넘어서 서비스 플랫폼 기업으로 재평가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대되는 게 로봇만 있지 않잖아요. 가장 확실한 글로벌 돈의 흐름인 냉각 인프라와 physical AI, smart factory, 전장 등등의 핵심 성장 동력이 있기 때문에 LG전자의 multiple re-rating은 필수적으로 주가에 반영될 미래입니다. 자, 여러분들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라라는 유명한 주식시장 격언이 있죠. 단기적인 제품 공개 이벤트에 일희일비하기보다 LG전자가 구축하고 있는 로봇 부품부터 완제품, 서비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와 같은 글로벌 거인들과 손잡고 만들어가는 거대한 생태계 완성을 보시기 바랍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기업의 근원적인 경쟁력이 강화되는 과정을 지켜보는 투자자가 승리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인내가 값진 결실로 돌아올 수 있도록 저 백소장이 가장 빠르고 정확한 LG전자 정보로 여러분들의 곁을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해봐야 될 종목들은 유튜브 구독자분들께 어떻게 제공하면 좋을까 생각 중이니깐요. 준비되면 오픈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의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마지막으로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듣느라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